알고 계셨나요? 지구에서 가장 권력 있는 곳이 예전엔 빨래를 말리는 공간이었다는 사실을. 네, 제가 말씀드리는 곳은 바로 타원형 집무실, 백악관의 핵심이자 세계를 흔드는 결정들이 내려지는 곳입니다. 믿기 어렵지만 이것은 충격적인 사실입니다. 거의 한 세기 동안 미국 대통령들은 고정된 사무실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마치 자신들의 권력 집 안에서 집 없는 사람들처럼 여러 방 사이를 계속 이동해야 했습니다. 1934년에 프랭클린 루즈벨트는 서쪽 윙의 동남쪽 모퉁이, 원래는 빨래를 말리는 장소에 불과했던 곳, 절대적인 권력의 사무실로 선택하면서 모든 한계를 깨뜨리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아십니까? 이 결정은 9개의 10년을 걸쳐 지속되는 불멸의 유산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방 안에는 많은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엄청난 비밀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레솔루트 책상의 비밀 서랍부터 1960년대에 발견된 도청 장치들, 심지어 많은 사람들이 핵무기를 작동시키는 것이라고 오해하는 대통령 책상 위의 특별한 버튼까지. 하지만 더 많은 것을 공개하기 전에 지구상에서 가장 권력 있는 장소들에 대한 상상할 수 없는 비밀들을 놓치지 않도록 저희 채널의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지금 역사가 쓰여진 곳, 타원형 집무실의 놀라운 이야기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빨래 말리는 공간에서 권력의 중심으로 타원형 집무실의 놀라운 여정. 백악관의 첫 세기 동안 미국에서 가장 강력한 자리를 차지한 인물들이 고정된 사무실 없이 일했다는 사실은 믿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대통령들은 방에서 방으로 이동하며 주로 현재 링컨 침실로 알려진 공간에서 업무를 수행했습니다. 마치 적절한 무대가 없는 위대한 연극처럼 정부 기관은 점점 성장했지만 업무 공간은 여전히 오래된 벽 안에 제한되어 있었습니다. 전환점은 1902년에 찾아왔습니다. 혁신적인 비전으로 유명한 시어도어 루즈벨트 대통령은 과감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는 백악관이 미국의 성장하는 강대국 지위에 걸맞은 전문적인 업무 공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인식했습니다. 옛 온실과 마구간이 있던 부지에 루즈벨트는 완전히 새로운 건물을 건설했습니다. 웨스트 윙, 서쪽 날개입니다. 7년 후 윌리엄 태프트는 독특하고 대담한 아이디어로 루즈벨트의 유산을 한 단계 발전시켰습니다. 일반적인 직사각형 건축 양식을 따르는 대신 그는 타원형 디자인으로 모든 기준을 깨뜨렸습니다. 민주주의 철학을 완벽하게 상징하는 형태였습니다.
이 모서리가 없는 공간에서는 모든 사람이 평등하고 모든 의견이 경청되며 개인의 권력보다 협력 정신이 더 중요시되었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 타원형 집무실은 웨스트 윙의 남쪽 중앙에 위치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위치는 곧 한계를 드러냈습니다. 방에는 자연광이 부족했고 공기가 답답했으며 가장 중요하게는 국가의 중대한 결정을 위한 필요한 사생활 보호가 부족했습니다. 1934년에 프랭클린 루즈벨트 시대에 혁명적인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독특한 비전을 가진 아무도 생각하지 못한 위치를 선택했습니다. 웨스트 윙의 동남쪽 모퉁이 이전에는 젖은 옷을 말리는 공간으로만 사용되던 곳이었습니다. 이 결정은 처음에는 이상하게 들렸을지 모르지만 실제로는 천재적인 판단이었음이 증명되었습니다. 새로운 위치는 뛰어난 이점을 제공했습니다. 세 개의 큰 창문을 통해 자연광이 가득 들어오고 외부 경관을 아름답게 조망할 수 있으며 가장 중요하게는 대통령의 개인 거주 공간과 직접 연결되는 통로가 있었습니다. 루즈벨트는 또한 직원 사무실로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는 통로를 교묘하게 배치하여 효율적이고 유연한 업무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새 대통령의 비전은 불멸의 유산을 남겼습니다. 9개의 10년이 지난 지금도 타원형 집무실은 여전히 그 자리에 서 있습니다. 단순한 사무실이 아니라 미국 민주주의의 심장부입니다. 이 방에서 내려지는 모든 결정은 세계를 흔들고 모든 대화는 역사의 흐름을 바꿀 수 있습니다. 권력방에 숨겨진 비밀. 모든 권력의 중심부처럼 타원형 집무실에도 고유한 비밀들이 숨겨져 있으며 이는 여러 세대를 거쳐 전해 내려오는 흥미로운 이야기들입니다. 이 중에는 정말 놀라운 사실도 있고 도시 전설이 된 이야기도 있으며 아직 완전히 공개되지 않은 비밀도 있습니다. 네솔로트 책상은 단순한 귀중한 가구가 아닙니다. 이 책상은 많은 흥미로운 비밀의 증인이기도 합니다. 장중한 외관 뒤에는 프랭클린 D. 루즈벨트 시대에 발견된 정교한 비밀 서랍이 있습니다. 이 서랍은 너무나 교묘하게 제작되어 사람들이 여는 방법을 찾아내는데 수년이 걸렸습니다. 그러나 기밀 문서에 관한 흥미로운 가설과는 달리 이 서랍은 주로 대통령들이 일기부터 가족 편지까지 개인 물품을 보관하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이 방의 역사에는 도청장치에 관한 놀라운 이야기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1960년대에 존슨 대통령의 책상 위에 있던 무해해 보이는 장식품에서 녹음용 마이크가 발견되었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방에 들어오는 모든 물건에 대한 보안 조치와 엄격한 검사 절차가 강화되었습니다. 오늘날 타원형 집무실은 최첨단 도청 방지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공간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르는 흥미로운 세부 사항은 대통령 책상 위의 특별한 버튼입니다. 현재 바이든 대통령의 책상에는 누르면 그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을 가져다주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는 새로운 것이 아닙니다. 각 대통령은 개인적인 취향을 위한 고유한 버튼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트럼프는 다이어트 콜라를 주문하는 데 사용했고, 오바마는 따뜻한 차를 요청하는 전용 버튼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타원형 집무실에 관한 가장 보편적인 소문 중 하나는 사실이 아닙니다. 전설적인 핵버튼입니다. 일반적인 믿음과는 달리 책상 위에 핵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는 빨간 버튼은 없습니다. 실제로 핵무기 활성화 절차는 훨씬 더 복잡하며 풋볼이라고 불리는 암호화 시스템과 관련이 있습니다. D는 항상 대통령과 함께 다니는 특별한 서류 가방입니다. 이 방에는 다른 흥미로운 특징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음향 시스템은 대통령 책상에서 나오는 목소리가 마이크 없이도 방 어디에서나 선명하게 들릴 수 있도록 특별히 설계되었습니다. 창문은 방탄 기능이 있는 특수 유리로 만들어졌지만 자연광이 들어올 수 있게 합니다. 심지어 역사적인 가구를 보호하기 위해 방의 온도와 습도도 자동으로 조절됩니다. 타원형 집무실의 운명적 순간들. 타원형 집무실의 벽이 이야기를 들려줄 수 있다면 미국과 세계를 형성한 결정적 순간들의 파노라마를 우리 앞에 펼쳐 보일 것입니다. 공간의 모든 구석, 모든 가구는 역사의 흐름을 바꾼 결정들의 침묵의 증인이 되어왔습니다. 프랭클린 D. 루즈벨트 대통령의 벽난로 옆대화만큼 기억에 남는 순간은 없을 것입니다. 대공황과 제2차 세계대전의 가장 어두운 시기에 그의 따뜻하고 진실된 목소리가 고풍스러운 벽난로에서 울려 퍼져 라디오 전파를 통해 미국 가정 곳곳에 스며들었습니다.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유일한 것은 두려움 그 자체입니다. 라는 그의 불멸의 말은 국가의 가장 어두운 순간에 국민들의 희망과 신념을 밝히는 횃불이 되었습니다. 1962년 10월, 이 공간은 냉전 시대의 가장 긴장된 순간들을 목격했습니다. 쿠바 미사일 위기의 13일 동안 케네디 대통령과 그의 참모들은 핵전쟁으로 이어질 수 있는 결정들을 마라톤 회의에서 숙고했습니다. 바로 이곳에서 중요한 전략들이 계획되고 중대한 메시지들이 작성되었으며 결국 재앙의 직전에서 평화적 해결책이 마련되었습니다. 1986년 1월 28일 챌린저 우주왕복선이 발사 73초 후 폭발하면서 미국 전체가 비통에 잠겼습니다. 타원형 집무실에서 레이건 대통령은 임기 중 가장 큰 도전 중 하나에 직면했습니다. 레솔루트 책상에서 작성된 그날 저녁의 연설은 수백만 미국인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그들은 신의 얼굴을 만졌습니다. 그는 희생된 7명의 우주비행사에 대해 말했습니다.
그러나 아마도 1963년 11월 22일보다 더 어두운 날은 없었을 것입니다. 댈러스에서의 케네디 대통령 암살 소식은 타원형 집무실의 끔찍한 충격으로 전해졌습니다. 몇 시간 후 바로 이 방에서 린든 비 존슨이 취임 선서를 했으며 재키 케네디는 여전히 남편의 피가 묻은 드레스를 입고 그의 옆에 서 있었습니다. 그 순간은 미국 민주주의의 가장 어두운 시기에도 보여준 강인함과 연속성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타원형 집무실은 또한 승리와 희망의 순간들을 목격했습니다. 달 착륙을 지켜보는 순간부터 역사적인 평화 협상까지, 11분의 9 이후 테러와의 전쟁에서의 용기 있는 결정들부터 금융위기 이후의 경제 회복 계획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각 사건은 이 신성한 공간에 고유한 흔적을 남겼습니다. 순간적으로 내려진 결정도 있고 밤을 새워 숙고된 전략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모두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 결정들은 미국의 위대한 이야기를 써내려가는 데 기여했으며 타원형 집무실을 단순한 사무실이 아닌 역사의 신전으로 인류의 운명적 순간들이 형성되는 장소로 만들었습니다. 타원형 집무실, 건축 걸작품이자 권력의 영혼. 타원형 집무실은 미국 민주주의의 핵심에서 예술과 권력이 완벽하게 결합된 건축적 상징입니다. 길이 35피트, 폭 29피트, 천장 높이 18피트의 이 공간은 절대적 균형감을 제공합니다. 위엄을 유지하기에 충분히 넓으면서도 친밀감을 잃지 않습니다. 부드러운 곡선을 특징으로 하는 독특한 디자인은 미적 아름다움을 창출할 뿐만 아니라 소리가 방 전체에 고르게 퍼지도록 하는 특별한 음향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남쪽의 세 개의 큰 창문은 자연광이 방으로 흘러들어오는 관문 역할을 하며 정부 운영의 투명성을 상징합니다. 이 창문들을 통해 대통령들은 장미정원을 바라보며 자연과 외부 세계와 연결됩니다. 북쪽에는 1909년부터 있었던 고풍스러운 백색 대리석 벽난로가 서 있어 여러 세대의 지도자들을 통해 국가의 모든 중요한 역사적 결정을 목격한 유일한 증인으로 존재합니다. 방의 4개 문은 중요한 공간들과 연결됩니다. 동쪽 문은 기자회견이 열리는 장미정원으로 이어지고 서쪽 문은 숙고와 결정을 위한 개인 학습실로 연결됩니다. 또 하나의 문은 지속적인 정보 흐름을 보장하는 비서실과 연결되어 있으며 마지막 문은 정부 운영의 중심인 웨스트 윙의 주요 복도로 이어집니다.
방 중앙에는 레솔루트 책상이 있습니다. 1880년 빅토리아 여왕으로부터의 선물로 북극해 얼음에서 미국 선원들에 의해 구조된 영국 해군의 흠스 레솔루트 호의 목재로 제작되었습니다. 이곳은 대부분의 대통령들이 일하고 평화조약부터 국가의 운명을 바꾸는 행정명령까지 가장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 장소입니다. 중앙에 위치한 크고 둥근 카페트에는 대통령 직인이 새겨져 있으며 대통령 인장에서 뻗어나오는 광선 디자인은 지도자의 책임과 영향력을 상기시킵니다. 마주보는 두 소파 세트는 중요한 협상을 위한 이상적인 대화 공간을 만들어내며 중앙의 커피 테이블과 주변에 교묘하게 배치된 개별 안락의자들은 귀빈을 맞이하기 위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타원형 집무실의 특별한 전통은 취임할 때 각 대통령에게 주어지는 인테리어 변경의 자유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스타일과 비전을 반영하기 위해 커튼 색상, 카페트 패턴, 벽에 걸린 그림을 바꿀 수 있습니다. 클린턴은 미국 풍경화를 전시했고, 부시는 텍사스 그림을 선택했으며, 오바마는 시민권 역사에 관한 작품을 선호했습니다. 각 변화는 단순한 미적 선호를 넘어 각 행정부의 우선순위와 가치에 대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그러나 역사와의 연결고리로서 여러 세대에 걸쳐 변함없이 유지되는 물건들도 있습니다. 벽난로 근처의 벤자민 프랭클린 흉상은 건국의 아버지들의 지혜를 상기시키며 케네디 시대의 의자들은 현재를 영광스러운 과거와 연결하며 신중하게 보존되고 있습니다. 타원형 집무실은 단순한 사무실이 아니라 깊은 문화적 상징이며 역사가 쓰이고 위대한 결정이 내려지는 곳이자 한 국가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미래를 형성하는 심장박동을 가진 미국 민주주의의 중심입니다. 타원형 집무실, 대통령 사무실의 이상 의미. 타원형 집무실은 일반적인 사무 공간을 훨씬 넘어서 미국 민주주의의 생생한 상징이자 정부 연속성의 힘을 대표하는 공간이 되었습니다. 각 시대를 거치면서 이 공간은 역사를 형성한 중요한 결정들을 목격했을 뿐만 아니라 미국 대통령제의 지속적인 발전을 반영해왔습니다. 이 방의 독특한 타원형 구조는 단순한 건축적 선택이 아닙니다. 이는 국가 통치에 있어 평등과 개방성에 대한 깊은 철학을 표현합니다. 타원형 공간에서는 거리감을 만드는 날카로운 모서리가 없고 진정한 테이블의 우두머리 위치도 없어 대화 속에서 모두가 평등합니다. 이는 모든 사람의 목소리가 경청되고 존중받는 미국의 핵심적인 민주주의 이상을 반영합니다. 세계가 끊임없이 변화하는 가운데 타원형 집무실은 한 시대가 얼마나 바뀌든 미국 민주주의의 핵심 가치는 계속해서 보존되고 발전되어 왔음을 상기시키는 안정적인 지점으로 남아 있습니다.
이는 대화의 힘, 단결을 통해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능력, 그리고 자유와 정의의 기반 위에 세워진 국가의 밝은 미래에 대한 신념을 의미합니다. 이로써 영상은 마무리됩니다. 세계에서 가장 부유하고 권력 있는 인물들에 대해 더 알고 싶으시다면 상류층 채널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저희 채널은 유명하고 영향력 있는 인물들에 대한 비밀스럽고 흥미로운 이야기들을 전해드립니다. 이제 안녕히 계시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